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준결승 일 차전에서 아쉽게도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초반의 실점 시 반응, 베르통언의 부상 교체 시 반응, 그리고 패배 후의 반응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닙니다. Come on you Spurs. 전반 십오 분경에 골을 먹혔을 때의 반응입니다. 토르의 아버지마저 어, 이런 변이 있나. 트리피어로 인해서 오프사이드가 무너졌죠? 트리피어는 그냥 재앙이야. 트리피어는 상대팀을 늘 오프사이드가 아니라 온사이드로 만들어줘. 아, 빡쳐. 이것들 말고도 정말 트리피어에 대한 욕과 비난은 가득했습니다. 경기 후에도 말이죠. 오늘의 욕받이 트리피어. 이제는 로즈에게서 바통을 건네받은 듯합니다. 이번에는 전반 삼십구 분 베르통언이 심각한 부상을 입고 결국 교체됐죠. 저는 구역질하면서 휘청이는데 정말 깜짝 놀랐었습니다. 예전에 축구를 보다가 비비앙페 선수가 그라운드에서 사망을 한 걸 본 적이 있어서 그런지 저런 아찔한 상황이 나오면 정말 심각하게 놀라곤 합니다. 토트넘 팬들의 반응입니다. 걸을 수조차 없었어. 위험해 보이는데? 얀, 빨리 나아지길. 계속 뛰게 했으면 안 되지. 적합한 치료가 필요했다고. 이따위로 하니까 우리 팀 절반이 부상으로 나가지. 베르통언을 위해 이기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베르통언이 결국 부상으로 나가고 나자 내주었던 경기 주도권을 다시 토트넘이 가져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전까지는 완전 one side 게임이었는데 말이죠. 그들의 타오르던 흐름도 끊기고 선수들도 단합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서 베르통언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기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됩니다. 정말 걱정돼요. 베르통언에 대한 소식이 있으면 전해주세요. 힘내요 슈퍼얀. 지금 팀닥터가 베르통언은 쓰러지려고 하는데 경기 뛰는 거 괜찮다고 판단한 거야? 네가 의사로서 자격 있는지 스스로 좀 돌아봐라. 아스널 팬이 이렇게 말을 하네요. 아스널 팬이지만 베르통언이 괜찮길 바래. 그랬더니 밑에 분이 아스널 팬이 아니라 인간이라면 당연히 그래야지. 경기는 결국 일 대 영으로 패하고 말았죠. 그 후의 반응입니다. 오직 한 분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어. 메시아께서 아약스 원정길에서 차원이 다른 레벨을 보여주실 때까지 그냥 기다리면 될 듯. 아약스가 네덜란드 팀인데 네덜란드를 홀랜드라고도 하죠. 맨시티 팬이 약 올리러 왔네요. 토트넘 삼 보틀러입니다. 그랬더니 속상한 맨시티 팬이 집에서 준결승 보고 있었어요? 라고 받아주시네요. 소니가 다음 주에 해트트릭 할 거야. 제발 그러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아스널 팬이 또 놀리러 왔네요. 아약스 세 명이 돌아가면서 해트트릭을 할 거라고. 그랬더니 지난주에 울브스에게 삼 대 일로 진 스코어로 맞대응하시네요. 이분은 내가 보기에는 아약스가 그냥 평범해 보이던데 만약 우리 주전 멤버 모두, 그러니까 케인과 소니가 다 출전하면 그냥 발렐 것 같은데? 라고 하시네요. 소니가 다음 주에 돌아온다. 우리가 할 수 있다고 믿자. 아자! 소니 필요하다고. 손흥민과 케인이 없으니 참 어렵다 어려워. 손흥민이 없는 게 아쉬워. 한 골 차이는 괜찮아. 시소코가 돌아오니 시합이 달라지더라. 요한 크루이프 아레나에서 최선을 다하고 어떤 일이 생길지 두고 보자고. 케인하고 소니 없으니 마무리가 안 되네. 둘은 확실히 마무리가 달라. 원정 경기에서는 이길 거야. 재밌는 말씀을 해주시네요. 아들은 아빠야.
그러니까 이름은 소니지만 이 팀의 가장 같은 존재라는 뜻이겠죠? 희망도 많지만 원망도 많았습니다. 다시 나옵니다. 트리피어 빼버려. 저 따위로 못하는데 어떻게 풀타임을 뛰냐? 밑에서 요렌테도 제발. 지난번의 영웅이 오늘의 역적이 됐네요. 냉정한 스포츠의 세계. 빼자는 선수도 있지만 넣자는 선수도 있습니다. 포이스를 오른쪽 수비수로 쓰라고. 포이스가 선발 라인업에 들어가야 해. 팔팔한 소니 온다. 소니 돌아와서 삼 대 일로 역전하는 역사를 만들 거야. 이러면 진짜 발롱도르 가능한 거 아닌가요? 괜찮아. 손날도가 세 골을 넣을 거야. 실망한 팬도 있죠. 새 경기장이 변기가 됐네요. 오 이런. 소니가 우리를 다시 구해줄 거야. 우리는 말이야, 조별리그에서도 정말 떨어질 상황이었는데 십육 강에 진출했고, 강팀 도르트문트를 상대로도 골득실 사 대 영으로 앞섰고, 맨시티도 떨어뜨렸잖아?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어떤 거든 가능하다는 거야. 우리 신념을 잃지 말자. 진짜 소니 너무 필요해. 우리는 다음에 이길 거야. 소니가 다음 주에 돌아오면 우리 팀이 달라진다고. 나 진짜 이런 말 하긴 싫은데 우린 케인하고 소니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쓰레기야. 득점도 안 되고 수비도 안 되고 말 그대로 케인과 손의 풋볼 클럽이라고. 우리의 유일한 기회, 바로 손흥민. 비록 패하긴 했지만 시소코도 돌아왔고 베르통언도 괜찮다는 뉴스가 들려오고 다음 주에는 손흥민 선수가 돌아옵니다. 그리고 다행히 한 골차로 패했고요. 아약스에 대한 해법과 자신감도 찾은 듯 보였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만나요.